안녕하십니까, 지산 전장영입니다. 지금 에어컨에 대해서는 한 두 달 전에 제가 영상에서 대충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자동차 에어컨 처음과 끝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는 먼저 내가 이게 어떻게 해서 시원해야 되지? 아, 더워 죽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연비도 나쁜데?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자동차 이 실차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이 썬팅입니다. 여기를 비춰주시면 자동차는 이런 썬팅 부분 유리에 자동차가 출시됐을 때 아니면은 뭐 다시 뭐 썬팅을 하시게 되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게 몇 프로다, 뭐 30%다, 15%다, 50%다, 5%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약 20%의 농도를 가진 썬팅지가 되겠습니다. 20%라는 거는 백분율로 봤을 때 20%밖에 빛이 투과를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썬팅을 하러, 작업을 하러 가시거나 썬팅을 하실 때, 아, 내 차는 몇 프로로 해야겠구나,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에어컨을 트시더라도 적외선이란 자외선으로부터 내 가족들과 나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늘이 생겨야 자동차가 시원하기 때문에 실내에서 여러분들 G90이나 G80, G70 이런 뭐 노후된 차량들, 뭐 중대형 차량들도 공간은 사실 한 평이 안 됩니다. 근데 거기서 어떻게 해서 시원해야겠냐? 도로는 너무 뜨겁고 아스콘이라 환경공해 때문에 뭐 지금 뭐 중국발 뭐 오존 때문에 뭐 지금 적외선 자외선이 이렇게 내리쬐는데, 여러분들이 70년대 80년대 그런 환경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그래서 상당히 덥고, 그리고 아스콘에서 올라오는 지열, 다른 차들에서 나오는 그런 엔진의 열, 이런 것들 때문에 차주들은 이 안에 있을 때 상당히 덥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부분을 썬팅을 하셨을 때, 그러면 나는 동일하게 전체 다 해야겠다. 물론 동일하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뒷좌석에 커튼이 없는 차량들이 많고, 그리고 뭐 다인승 차량들, 뭐 승합차들 같은 경우에 뭐 시중에 그랜드 스타렉스나 뭐 올뉴 카니발 같은 경우에 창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앞문짝 앞에 있는 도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도어들이나 창문들은 좀 짙게 하시는 게 좀 아무래도 실내에 계신 분들이 좀 시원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썬팅을 한 것이 아니고 중고차를 구입을 했던 차이기 때문에 그래서 썬팅 농도가 똑같이 돼 있습니다. 하지만 썬팅을 새로 하시게 될 때는 이 부분만큼은 바로 참고를 해서 썬팅을 하시면은 한 4, 5년이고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차량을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름철에. 그래서 앞유리를 내가 15%나 20%로 했다 그러면 뒷유리 같은 경우는 5%, 그러면 상당히 짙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볼 때 이 차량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가 않을 정도가 5%가 됩니다. 5%라는 건 금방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햇빛이 투과를 할 때 백분율로 봤을 때 5%밖에 투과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는 상당히 시원하게 느끼게 된다. 왜? 그늘이 생겼기 때문에. 근데 아니 그러면 왜 앞문짝은 옅은 걸로 할까요? 자, 여러분 <laughs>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백미러, 소위 말하는 백미러. 백미러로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가 힘듭니다. 너무 짙게 하시면. 그래서 야간에 특히 눈이나 비가 왔을 때는 창문을 열어야 됩니다. 이 정도만 해놔도 여러분들이 야간에 뒤에 쫓아오는 차량들을 잘 보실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나는 시력이 너무 좋다, 예전에 70년대 뭐 600만 불의 사나이처럼 뭐 눈이 나는 너무 좋다 그러신 분들은 짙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안전 추돌 사고 때문에 이 앞부분에 뒤에 view를 볼 수 있는 이런 백미러가 달린 데는 15%나 약 20% 투과율이 되는 썬팅지로 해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어느 정도 그늘은 일단 생겼습니다. 자, 그늘이 생겼으니까 그러면 내 차에서 가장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에어컨 가스, 냉매 충전을 4년 5년 정도 지난 차량이면 반드시 충전을 하시거나 완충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 제가 팁을 가르쳐 드렸는데 팁을 한 가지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때 보충이나 완충을 할 때 냉매나 가스입니다. 냉동 오일을 반드시 갈아야 된다. 그래서 냉동 오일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냉동 오일 한 요만큼 정도만 교환을 하셔도 또 5년 4년 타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량을 타실 때 특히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틀어서 아, 나 시원하다 만족하게 느끼시려고 그러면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정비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냉각수 양은 정상 상태로 들어 있어야 되고, 에어컨 콤프레셔나 뭐 드라이 탱크나 콘덴서나 evaporator는 이상이 없다는 가정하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뭐 외부 벨트를 확인해 보고 에어컨을 트실 때는 당연히 내 차의 냉각수가 정확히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왜 그렇지 하면은 자동차, 요즘 자동차 예전에도 그랬지만은 에어컨을 작동하기 위해서는 에어컨 작동하는데 냉각수랑 무슨 상관이 있냐. 근데 에어컨을 트는데 냉각수가 없다면 콤프레셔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리가 그렇습니다. 원리가. 그래서 제가 에어컨에 대해서 원리에 대한 거 뭐 전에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 도표로 보여드렸지만, 이게 순환을 하는데 얘를 식혀야 되는데 엔진열도 있고 에어컨 콤프레셔 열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뭘로 식히겠습니까? 냉각수로 식히는 겁니다. 자동차, 소위 말하는 부동액입니다. 그래서 부동액 관리는 철저히 해야 된다. 그거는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정비가 다 끝났을 때 이렇게 또 외관에서 썬팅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비춰주시면 저는 앞유리를 썬팅을 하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앞유리를 또 썬팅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물론 앞유리가 상당히 요즘은 넓기 때문에 경사지게 만들고 뭐 엣지 있게 이렇게 자동차를 디자인하다 보니까 앞유리 면적이 길어집니다. 좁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뭐 썬팅을 하시는 분들 하지 말아라 그런 뜻은 아닌데, HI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켈빈이라고 그러는데 빛의 밝기, 그리고 뭐 LED도 있고, 그리고 뭐 일반 전구 룩스로도 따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유리를 썬팅하면 여기 백미러가 우리가 야간에 볼 때 도화에서 잘 안 보인다고 하듯이 앞유리 같은 경우는 눈길이나 빗길 야간에 50%로 만약에 했을 때 앞유리 썬팅을 50%가 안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상당히 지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보고 썬팅을 하시고 하시더라도 너무 짙게는 하지 말아라. 내가 연예인도 아니고 뭐 그렇게까지 해갖고 얼마나 시원하게 <laughs> 타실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거는 저는 거의 뭐 반대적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썬팅도 마쳤고 자동차 정비도 마쳐 있고 지금 이 뭐 모든 것이 다 돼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에어컨을 시원하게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는 금방 제가 에어컨을 틀어놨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좀 비춰 주실래요?
저기를 비춰주세요. 제 손가락 비춰주는데, 자, 로우 선에 맞추고 정면으로 해서 제가 3분의 1 정도 내기로 해놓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웃사이드가 지금 21도 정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21도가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러면 카센터에서는 그 기준을 어떻게 보느냐, 이 온도가 지금 설정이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보시면 온도계를 제가 켜놓질 않았네요. 다시 켜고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어컨을 그 온도 게이지를 제가 뭐 촬영상 미진함은 <laughs> 뭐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온도계를 켜놨는데 우리 자동차 정비사들이 고객분들의 이 에어컨 실내 온도가 적정하냐 아니냐, 적당하냐, 우리가 판단을 할 때는 영상 10도 정도에서 아래가 나오면 저희가 이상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름철 5월달 이후에는 늦봄과 초여름이 되겠죠. 이후에는 에어컨 콘덴서라는 거는 라지에타 앞에 맨 앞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승용차들은. 그래서 1톤 화물차들은 밑부분에 있습니다. 조수석 밑에. 그 부분을 깨끗이 닦아주라는 겁니다. 물론 요즘 봉고3나 포토2 같은 경우는 에어컨 콘덴서가 또 이렇게 승용차처럼 앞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 탱크라는 게 옆에 이렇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정비 용어니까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으실 수 있는데, 콤프레셔나 무슨 뭐 드라이 탱크나 에어컨 콘덴서 어느 부분이 안 좋다 그러면은 이 쇳가루, 우리가 말을 할 땐 쇳가루라고 그러는데 쇳가루라는 것이 돌게 돼 있습니다. 그 라인 전체를 순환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비의 정석은 에어컨 계통을 싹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는 요즘 자동차들은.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일단 문제가 됐던 뭐 콤프레셔, 에어컨 콤프레셔가 제일 많이 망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콘덴서가 터진다든가 드라이 탱크가 막힌다든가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그 부분들을 일단 먼저 수리를 하시고 다시 냉동 오일을 넣었다 뺐다. 냉동 오일이 들어갈 때는 <clears throat> 에어컨 자동 충전기로 다 넣었다 뺐다 합니다. 그래서 에어컨 가스를 다시 완충하고 넣고 몇 번을 해주면 클리닝이 되는 효과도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 꿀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다시 읽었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요 토출구를 저희가 defroster라고 합니다. 그 defroster를 두 개만 열어놓고 좌우를 닫았습니다, 제가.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내기해 놓고 blower 선풍기를 거의 3분의 2 정도 저희가 틀어놨습니다, 지금. 그리고 정면에다 놓고 그랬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10도 이하가 나오면 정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근데 지금 온도가 보이시나요? 지금 4.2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4.2도 보이시나요? 4.2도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 자동차는 정비사 입장에서는 정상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자동차는 주행을 하면 더 시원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금방 말씀드렸듯이 헤드라이트 사이 앞에 반바, 그 앞부분에 에어컨 콘덴서가 있습니다. 그 뒤에 라지에타가 있고, 그래서 정면에서 바람을 받기 때문에 더 시원해지게 됩니다, 실내에서는. 그래서 저 정도의 양을 갖고 있는 냉매가 정상적으로 콤프레서, 정상적으로 에어컨 콘덴서, 드라이 탱크, evaporator, 얘는 정상으로 움직이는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에어컨 틀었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나 못 살겠어, 쾌적하지도 않아. 자, 전에 제가 또 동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런 훈증 제품들이 시중에 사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할 땐 수류탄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기체가 발생하면서 이 실내를 뭐 항균 청소를 하는 그런 제품들이 뭐 시중에 외제 제품도 있고 뭐 국산 제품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저희는 여기랑은 관련은 없지만은 저희는 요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뷰로트 제품인데 뭐 요런 제품을 하면 뭐 또 쾌적하게 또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자, 두 번째, 이렇게 바닥 매트 사이에 제가 신문지를 깔아 놓으라고 그랬습니다. 마른 신문지. 그래서 항상 자동차 에어컨이나 히터를 트시게 되면은 더군다나 이제 장마철 같을 때는 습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쾌쾌한 냄새, 그런 곰팡이들이 어디에 최적화 되냐면 이런 바닥 매트나 이 defroster, 관로, 덕트 사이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생각하시면 얼마든지 시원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여름철에 에어컨을 틀다 보면 이렇게 시원하고 이제 운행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에어컨을 어떻게 해야 빨리 식힐까요? 에어컨을 식힌다는 것보다 자동차 실내 온도를 빨리 어떻게 식힐까요? 내 차를 땡볕에 주차하면 안 된다. 근데 대부분 <laughs> 주차할 곳이 없다 보니까 뭐 길에도 되고 여기도 되고 저기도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또 정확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능지, 그늘에 대자고 식물, 나무가 있는 그런 밑에다 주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자동차 이런 도색, 도장 부분에 수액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액이 떨어지면 이 자동차 표면이 우둘투둘 우둘투둘 이렇게 되게 됩니다. 우리가 수액이 그거 뭔 문제가 있을까? 수액이 한번 굳게 되면 여러분 이거 닦아내실 수 없습니다. 광택을 내시거나 칠을 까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천방, 삼천방을 돌려서 광택기로 까야 될 정도로 수액이 침투하게 되니까 그거는 상식적으로 알고 급속적으로 내가 시원하게 타기 위해서 그러면 나는 그늘에 대놨으니까 이상이 없겠지. 전혀 아닙니다. 뭐다? 나무 그늘 밑에는 절대 대지 말아라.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팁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자동차가 정확하게 뭐 내가 10도 이하, 5도, 뭐 4도, 물론 영하로 떨어지는 차도 있습니다. 그렇게 시원하게 타기 위해서는 뭐다? 여름철이 다가올 때는 첫 번째, 정비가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에어컨 계통에 첫 번째, 에어컨 콘덴서를 반드시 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중에 정비업소, 카센터 가셔갖고 맨입으로 하기 미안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뭐 소정의 기술료를 드린다든가 뭐 여하튼 어떤 방법을 모션을 취하더라도 그렇게 하셔갖고 에어컨 콘덴서를 청소를 하시고, 두 번째, 최하 4년, 5년 정도 출고된 지 경과된 차량들은 에어컨 냉동 가스, 냉매 완충이나 보충을 할 때 반드시 냉동 오일을 같이 교환을 해라. 자, 그러면 정비도 잘 돼 있고 뭐 썬팅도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고 그랬을 때 그래 안 시원하다, 이거는 <laughs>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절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기초적인 정비, 그리고 이런 뭐 썬팅, 그리고 에어컨 냉동가스 충전 완료가 다 되었을 때는 올해 여름에는 상당히 쾌적하고 시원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콤프레셔나 에어컨 콘덴서나 뭐 evaporator나 이런 것들이 망가졌을 때 뭐 반드시 새 제품으로 해야 되냐, 반드시 정품 자동차 제작사의 제품으로 해야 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일반 부품, 재생 부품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clears throat> 재생 부품은 특히 이런 시즌을 놔야 되는 에어컨 계통은 그 해 여름밖에 애프터 서비스가 안 됩니다. 대한민국 어느 자동차 관련 카센터나 정비업소 가셔도 그 다음 해까지 애프터 서비스, 에어컨 계통에 대해서 애프터 서비스를 해주는 업소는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충분한 그 돈을 지불을 하셨다면 내년까지 하겠죠. 하지만 그런 애프터 서비스는 재생 제품으로 했을 때는 그런 건 없다. 그러면 반드시 새 거로 해야 되냐? 그건 아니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가성비, 그리고 돈, 그리고 내 차의 잔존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진다 그랬을 때는 재생 제품으로 해서 기술 좋은 카센터들 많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그런 데서 정확히 확인해 보시고 정말 더울 때 고생하지 마시고, 지금도 늦었습니다. 사실 많이 덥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내 차, 가족과 나를 위한 내 차를 위해서는 먼저 에어컨 개통을 확인을 해보시고 점검 정비를 해보시면 올여름도 반드시 시원하고 쾌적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우왕좌왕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정보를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산 전장입니다.